Naver 개발자 센터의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들어오셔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등록을 선택을 하시고 이름과 어, 사용 에이피아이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번 영상에는 로그인이 필요하지 않은 이제 검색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검색 에이피아이를 선택을 하니까 어, 비로그인 오픈 에이피아이 서비스 환경을 추가하라는 내용이 뜨고요. 만약에 이런 로그인이 필요한 내용이면은 추가를 하게 됐을 때 이런 로그인 오픈 에이피아이 서비스 환경을 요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검색만 할 거기 때문에 로그인은 지워주고요. 비로그인 오픈 에이피아이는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웹에서 localhost 오육칠팔, n8n의 포트인 오육칠팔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티티피와 티티피에스는 구분을 하지 않고요. 등록하기를 선택을 한 다음에 지금 이 화면이 뜨면은 애플리케이션이 등록이 완료가 된 거고요. 지금 클라이언트 아이디랑 client secret이 있는데 이거는 검색 에이피아이를 사용할 때 필요한 아이디랑 키입니다. 사용 방법을 알기 위해서 document의 메뉴에서 서비스 에이피아이 검색 항목에 들어가셔서 서비스 에이피아이의 검색 항목에 블로그, 뉴스, 책 등등등 모자료 해서 열세 개 정도 검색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사용 에이피아이 검색을 추가하고 나서 비로그인 에이피아이 서비스 환경을 추가하는 내용이 보입니다. 어, 블로그 검색 요청 유알엘을 결과값 반환 형식에 따라 이렇게 다르게 요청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JSON 방식으로 선택을 할 거고 에이치티티피에스랑 get 방식으로 요청을 하겠습니다. 이제 n8n에서 기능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에이치티티피 request 노드를 추가를 해주시고요. 어, method는 get이니까 그대로 두고 저는 엑스엠엘과 JSON 방식 중에 제이슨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지금 파라미터랑 뭐 내용이 있는데 요청의 예를 보시면 지금 뒷부분에 query랑 header를 요청을 하는 모습이고요. query 부분에서는 이 지금 현재 query라고 하는 부분만 필수로 나와 있습니다. query랑 header 부분을 활성화를 시키고 header 부분에 클라이언트 아이디랑 어, client secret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등록했던 애플리케이션 정보에서 클라이언트 아이디랑 secret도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요청 query 부분만 신경 쓰면 되는데 어, 필수 파라미터인 query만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검색어는 감자로 할 거고요. 어, 진행을 해보면 지금 아이템이 들어왔고 어, 열 개가 데이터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display가 필수는 아니지만 사용을 하지 않으면 열 개가 기본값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알 수 있고 어, 설명에도 기본값은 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똑같이 Start도 기본값이 일이고 나와 있듯이 Start가 일인 모습이 확인이 되고요. 위에 보시면 total이라고 하는 부분은 문서에 보면은 어, total이라고 입력하면 밑에 총 검색 결과 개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Display랑 Start랑 내림차순 정렬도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내용은 다 네 개 정도만 해서 다시 실행하면 어, display가 사로 바뀌었고 어, 아이템의 내용도 네 개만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요. 어, Start는 현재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기본값이 일이니까 뭐 이를 입력했을 때 현재 롯데월드몰 오일 프라이드인데 오일 프라이드가 한 칸 위로 올라간 모습이니까 그림판으로 봤을 때 지금 오일과 롯데월드, 지금 Start가 이인데 첫 번째가 오일인 거 보면은 여기가 현재 이이고요. 다음에 꽃 감자튀김, 다음에 감자전, 그럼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가 사가 되겠죠. 그럼 이제 사를 입력을 했을 때 감자전부터 시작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감자전부터 시작하는 모습이고요. Start 사용 방법을 알았으니까 다음은 내림차순 정렬에 대해서 볼 건데, 이거는 정확도 순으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정확도 순은 기준 확실치 않기 때문에 어, 저는 date로 하는 게 확인하기에는 좋아 보이고요. 그래서 date를 입력을 하면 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이십이일이 보이고요. Start를 십으로 해서 다섯 개를 출력을 하면 오늘 하루만 쓴 글이 되게 많네요. 백육십육 개를 입력을 했을 때 어, 글이 <laughs> 오늘 뭐 당연한 거겠지만 글이 되게 어, 많아서 지금 어, 앞에 천 개를 제외하고도 그 뒤에 백 개의 내용이 어, 전부 오늘 작성된 글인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